내가 찍은 사진들을 막 작품이라거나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.
그 사진가들 좀 공통적인 경향인 것 같긴 해요. 네.
네네. 그래서 저는 그냥 오히려 더 편하게 인스타에 그냥 툭툭 올려놓을 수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좀 더 어떤 뭐 작품적으로 이거를 보여주고 싶다 하면 저는 이제 그게 사진집이나 진이나 이제 그런 걸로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사진들은 그냥 제가 봤을 때 항상 아, 이 사진 너무 좋다 이런 거보다 그냥 괜찮다 그냥 이런 게 있으면 그냥 제가 사진을 10장씩 그냥 툭툭 올려버리잖아요.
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진이나 전시나.
그냥 그런 의미에서 그냥 한 10장씩 그냥 막 묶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툭 올려놓고 그냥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것들. 네.
이건 좀 이제 선생님 얘기 듣다 보니까 도윤님한테 궁금한 게, 저희가 앞서 얘기했던 것들은 사실 기존의 고전적인 사진 유통되는 방식이다 이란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숏폼이 가장 득세한 시대고 그걸 제일 잘 체감하고 있는 분이 도윤님이라고 생각하는데, 이 앞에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도윤님이라는 사람이
네, 그죠, 다. 네.
네.
나도 사진을 저렇게 해보고 싶은지 아니면 지금의 이 숏폼이 나한테 핏하게 맞는 것 같은지, 또 이걸 비즈니스라고 생각하는 지점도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. 지금 하시는 숏폼이
뭐라 해야 되지? 어찌됐건 이게 예술 활동이잖아요.
다른 사람들 보기에 표면상.
네, 사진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분류할 때 예체능으로 분류하고 이게 어떤 예술 활동 중에 뭐 노래나 뭐 그런 영역 중에 하나인데 저는 그 예술이나 어떤 예체능 영역에서 공통적으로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관객한테 어떻게 전달할 거냐를 신경을 써야 한다 생각하거든요.
그쵸, 맞아요. 네.
어느 부분에서든지.
음,
가수는 노래하는 환경이 될 수도 있고 뭐 마이크나 뭐 그런 세팅 같은 게 될 수도 있고, 사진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사진이 담고 있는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할 거냐, 그게 좀 관객한테 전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는 거죠.
네.
음,
사람들이 제 사진을 이제 제 사진을 좋아해 주는 이유가 이 사진을 봤을 때 그 동영상으로 이 사진이 왜 나왔는지 이야기가 보이잖아요.
아, 그쵸, 맞아요.
그래서 사람들이 제 사진을 좋아하는 거지, 그냥 뭐 사진 전시처럼 이 한 장만 딱 있으면 그 사람들이 딱 여기 와서 그냥 어? 이거네 하고 아마 바로 지나칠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저는 이 영상이라는 매체에서 이 사진이 어떻게 찍히게 됐는지를 보여주고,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의 반응을 또 같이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아, 사진이 정말 좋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좀 저는 항상 느끼지만 이 사진 어찌됐건 사진을 찍지만 이 사진을 어떻게 전달하느냐의 방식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,
음. 아,
음,
그리고 또 저도 뭐 제가 나중에 뭐 사진집을 하든 뭐 전시를 하든 그런 욕심이 분명히 있는데, 그런 전시 같은 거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제가 찍은 사진을 어떻게 전달할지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.
음. 아,
제가 그런 걸 언제 체험하냐면 전 전시를 자주 다니거든요.
음,
그래서 자주 다니다 보면은 뭐 인테리어나 아니면 사진의 어떤 배치나 구성 같은 게 그게 다 이렇게 다가오거든요.
맞아. 음,
음,
단순히 그냥 작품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작품을 어떻게 보여주고 싶은지, 예, 이 루틴이나 이런 것들을 작가들이 신경 쓴 게 다 보인단 말이에요.
그치. 공간 체험이지.
그러면 저도 이제 만약에 제 사진을 누군가한테 보여준다고 했을 때 이 사진이 어느 제가 만든 이야기 중에 어느 과정 중에 한 부분이고 그 이야기가 전체적으로 완성될 수 있게 사진을 구성하고 그걸 또 배치하는 그런 노력을 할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<laughs> 좀 정리하자면 그래도 사진을 어떻게 보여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, 또 그거를 전하는 방식도 좀 여러 가지로 고민을 많이 하지 않나.
아, 너무 어렵다. 음.
그래서 저는 인스타에 사진 이렇게 여러 장 올리는 분들 보면은 왜 이 사진이 제일 첫 번째일까?
아,
왜 이 사진이 제일 마지막일까? 이런 거를 보면서 사진을 넘겨.
음,
진짜 쉽지 않다, 둘 다. 그러니까 저는 정빈님이 여기 이 지금 위치에서 이 얘기가 엄청 도움 많이 될 거예요. 앞으로 자기 사진 하는 데 있어서.
어,
그러니까 선홍님은 어쨌든 조금 전통적인 그 방법을 따르시고 계신 것 같고, 이제 도현님은 요즘 플랫폼에 맞춰서 하고 있는데 어때요?
네.
그런 정빈님이 감이 잡힌 방향이 있어요? 얘기 듣다 보니까.
방금 이야기를 들으면 생각한 게요. 그 제가 전 소비자 입장으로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. 그 사진을 보면서 일단 숏폼에는 그 말씀하신 대로 이야기의 흐름이 다 보이잖아요. 그래서 그 점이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. 인스타에는 맨 처음에 나오는 사진이 그 완성본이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 완성본을 보면서도 저는 그냥 행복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 이유를 보니까 그 모든 사진들이 결국에는 그 가족의 약간 화목함이나 그 행복 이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사진들이 배열되어 있잖아요. 근데 그걸 보면서 저는 현대 그 약간 좀 힘든 <laughs> 그런 사회 속에서 저도 모르게 그 사진들을 보면서 웃고 있더라고요. 저는 그런 점으로서도 되게
쇼펜하우어인가 약간? <laughs> 그런 게 있나 영혼이? 그 보면서 이런 대비적인 게 떠오른다는 거죠.
네, 저는
개인의 감정보다 이렇게 대비된 사회나 내가 자란 환경이나.
네, 네. 저는 그런 면에서 그런 사진 그 한 장의 그런 영향으로서도 저는 전혀 막 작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습니다.
음,
네, 감사합니다.
선홍님 그 작품은 제가 거의 올라올 때마다 엄청 자주 올라오더라고요.
네. 맞아요. 요즘에 좀 자주 올렸죠.
네.
네.
그래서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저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왜 이게 첫 번째 장이고 이게 아까 어떤 흐름으로 올리셨을까 저도
음.
아, 그렇게 보는구나.
생각을 하면서 보는데
그렇게 아마 느끼셨을 거라고 이제 저도 생각을 했는데, 그러니까 일단 저는 사진의 스토리텔링, 그러니까 제 사진, 저는 제 사진으로 스토리텔링을 하려고 하지 않거든요. 예, 예. 그냥 엄청 그냥 흩어진 그냥 뭔가들, 점들, 막 조각들을 그냥 이렇게 그냥 모아가지고 그냥 올려놓은 느낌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제 사진, 그러니까 올리는 방식이나 그런 것들에 있어서도. 그래서 첫 번째 올리는 사진이 사실 뭐 두 번째 올린 사진이 첫 번째 올라오고 상관없고, 뭐 끝에 있는 사진이 첫 번째 올라오면 상관없고, 예, 그냥 어디서부터 봐도 상관이 없는 거죠, 사실은. 그리고 인스타라는 플랫폼 자체가 제가 10장을 올려놓으면 항상 모든 사람에게 첫 장만 보여주지 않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어떤 사람은 세 번째가 나오고 어떤 사람은 뭐 10번째가 나오고 그런 방식으로 보여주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저는 굳이 막 올릴 때 순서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흩어진 것들을 그냥 모아놓은 느낌으로 올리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첫 번째 올리는 사진은 뭔가 사람들이 뭐 제 인스타그램을 들어왔을 때나 가장 먼저 보이는 사진이니까 썸네일로서 조금 더 사진적으로 봤을 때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 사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느끼기에 좀 뭔가 강렬한 뭔가가 있었다든지 그런 사진들을 위주로 첫 번째 올리는 것 같고, 사실 그 뒤에 올리는 사진들은 진짜 그냥 약간 무작위로 올리는 것 같아요.
좀 그런 성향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.
네, 네.
그렇죠? 그럼 정빈님은 만약에 나중에 사진한다면 어떤 쪽에 더 가까운 방식으로 찍고 어떤 식으로 유통하고 싶어요?
엄청 고민되는데요.
전시를 하고 싶은지 아니면 숏폼으로 좀 name value를 다지고 싶은지.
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전 둘 다 하고 싶습니다.
네.
네.
그래요? 하, 욕심이 많아.
욕심쟁이.
근데 저는 <laughs> 근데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을 하는 게요.
그죠. 충분히 가능하죠.
아까 하셨던 것처럼 그냥 올렸던 사진이 꼭 그냥 그 인스타에 올리는 사진은 진짜 말씀하신 대로 A컷, B컷 그냥 다 모아서 올려도 되고 거기서 제가 생각하기에 A컷인 것들을 따로 빼서 작품을 전시를 하든 사진집을 만들든 하면 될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전 둘 다 하는 방향으로 일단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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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
어떤 러프하게라도 그런 루틴이 있나요? 머릿속에? 계획 같은 게?
지금 생각하고.
하고 있어요?
음. 아니, 시간이 많으니까.
그냥 1학년이니까 맞아. 좋은 것 같아.